비 온다.
아, 가을 같다 진짜. 근데 구멍 엄청 크다.
너구리? 안녕하세요. 정상에서 내려오시는 길이세요? 아, 지금 올라가시는 길이에요? 오, 좋다. 이거 해놓으니까. 자기야, 빨리 와봐. 저 산이 완전 부채야, 부채. 병풍.
어서 오세요.
너무 좋다.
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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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가을이라 가을바람. 이런 거 안 배웠어?
배웠어요.
도시학교 배웠지? 해봐.
못해요.
내가 따라 부를게. 해봐.
안 해요.
해방.
난 노래는 진짜 안 해요. 노래방 가도 안 부르는 게 나은데. 왜?
오늘은 완전히 하늘과 억새와 나무와 바람이 다 어우러졌네. 나랑 와서 그래.
맞아. 꽁피디랑 와서 그래요.
<laughs>
다 예뻐요. 우리 꽁피디님도 이쁘고.
뒤에 거는 믿고 싶지 않지만 믿어줘야죠. <laughs>
젊어서 좋다.
<laughs> 부러운?
살살 올라가네.
겁나 부러운가 봐, 우리 위피디. 와, 내 발로 걸어가야 되는 공간이 나오고 있어.
해놨네, 쌤, 저기가요.
<laughs>
가요? 쌕쌕거리네. <laughs> 안녕.
안녕.
힘들어요.
계단 올라와서 지금 힘이 다 빠졌어요. <laughs> 자, 목표를 완성한 차에 여유. 뒤따라오는 사람을 찍는다. <laughs>
기어서라도 갈게요. 체력 고갈이다, 진짜.
네, 네 발로 기지 시작했습니다. <laughs>
체력 고갈. 다 왔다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<laughs> 별짓을 다 해요. 갑시다.